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9장 1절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신 목적이 명확히 출애굽기 20장에 나와 있어요. 너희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민족으로 만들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출애굽기에 나오는 모든 계명과 율례와 규례는 민족 전체가 거룩한 민족이 되고 나라 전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는 그런 시스템에 맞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세 오경에 나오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나온 내용을 그를 직접적으로 우리 개인에게 적용하게 되면 무리가 있습니다. 예컨대 간음한 자를 쳐서 죽이라. 개인이 죽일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그러면 개인이 그거는 살인죄를 범하는 거거든요. 간음한 여인을 죽이는 것은 국가에 의해서 그것이 처형이 돼야 돼요. 형사법에 의해서. 동성애자를 찾아 죽여라. 그것도 개인이 동성애자라고 해서 개인적으로 그 사람을 죽일 수는 없는 거예요. 국가가 법에 의해서 동성애자를 죽여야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우상 숭배하는 자를 죽여라 또는 거짓 예언하는 자들을 죽이라 할 때도 개인적으로 저 사람이 거짓 예언했다 판단해 가지고 혼자 가서 자기가 그 사람을 살해할 수는 없는 거예요. 국가가 그걸 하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나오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나라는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민족으로서 국가가 그런 종교적인 역할을 하도록 종교국가를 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치와 종교가 분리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직접 우리에게 적용을 해가지고 실행에 옮기면 우리가 생존할 수가 없죠. 우상 숭배한 자를 우리가 어떻게 처형을 합니까? 간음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처형하고 동성애자 하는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처벌을 합니까? 처벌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건 처벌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죄인 것은 분명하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신약성경에 와서 바뀌어요. 서신서를 보게 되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 사람을 추방을 합니다. 국가적 공동체 안에서 형사법에 의해서 그 사람을 사형을 한다든지 감옥에 쳐는 게 아니고 교회 공동체로부터 추방을 하죠. 출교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인처럼 취급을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오늘날 이제 우리는 이것을 중간 형태로 구현을 하죠. 교회 안에서 그런 사람들은 죄인 걸 지적하고 회개를 시키지만, 그리고 심한 경우 교회에서 이제 출교를 하지만, 국가적 차원에서는 우리가 보편적인 양심과 윤리와 도덕에 합당한 그런 법을 세워서 그 법을 집행하도록 우리가 정치적 활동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다. 지금 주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거룩한 나라, 그리고 또한 이런 제사장의 어떤 국가로 세워가는데 여러 가지 정결 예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주님께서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이 이야기해요. 너희는 거룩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세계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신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거룩을 명령하는 종교는 별로 없어요. 그런데 유독 이스라엘 기독교의 하나님은 거룩하라고 말씀하시고 거룩한 비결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우리가 씻음받고 성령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시기까지 합니다. 너희 갓사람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거룩하게 사는 삶의 방편 중에 하나가 부모를 경외하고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이후에 나오는 모든 그 윤리와 규례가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는 그 말씀을 구현하는 삶의 방식이죠. 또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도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마라. 이것도 신상을 부어서 거기에 절하는 그런 짓 하지 말란 거죠. 왜냐하면 내가 너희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지내는데 특별히 화목제물 같은 경우 주님이 거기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죠. 너희가 화목제물을 나에게 바칠 때 기쁘게 받도록 정성껏 드리란 거죠. 믿음으로. 아울러 주님이 이제 그들에게 지침을 내리는데 그 제물은 드린 날 그리고 이튿날 이틀에 그걸 다 먹으라는 겁니다. 셋째 날까지 남으면 그걸 다 불타버리는 거예요.
셋째 날까지 조금이라도 먹어서 그거를 먹게 되면 가증한 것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레위기 19장 8절에 보면 화목제물을 사흘째 되는 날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왜 화목제물을 주님이 이렇게 엄격하게 첫째 날하고 둘째 날 먹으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냐면요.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만 거기에 있는 제물을 제사장과 그다음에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나눠 먹는 화목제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날과 그 다음 날에 다 나눠 먹어야만 실은 공평하게 그거를 나눠 먹을 수가 있고 함께 나눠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훔쳐서 남겨놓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먹지 않았기 때문에 남겨놓는다든지 그런 경우에 그거를 혼자 먹는 거 주님이 엄격히 금하셨다는 거죠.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모든 사람이 먹고 남으면 불태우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계속 날짜를 넘어가게 되면 이것이 이스라엘 모든 공동체가 함께 나누는 화목제물의 의미가 퇴색이 되고 일부 사람들이 폭식을 하고 그거를 독점하는 그런 것이 되기 때문에 아예 첫째 날, 둘째 날에 모두 이 화목제물을 다 먹도록 하고 나머지는 불태우라는 거죠. 결단코 사흘째 되는 날 먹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어서 주님이 또 이야기하기를 그 당시에는 주업이 이제 곡식과 또 목축인데 곡식을 추수 때 거둘 때 밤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그래서 일부는 밤모퉁이에 남아두는 거죠. 그리고 떨어진 이삭도 야박하게 다 그를 다 주워가지 말고 그대로 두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가난한 사람들이 그 땅 있는 사람이 추수한 그 전답에 들어가서 이삭을 줍도록 한 거죠. 그리고 포도원 열매를 다 따지 말고 그래서 일부가 이렇게 덜렁덜렁 이게 그 달리도록 놔두라는 거죠. 그리고 떨어진 이삭도 다 줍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가난한 사람과 이렇게 거류민들이 그곳에 와서 그걸 주워다가 자기의 생계를 유지하도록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오늘날 말하면 사회복지제도입니다. 결국 기독교 문명이 이 복지제도를 만들거든요. 처음에는 이 복지를 교회에서 했는데 오늘날은 국가로 이제 이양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 근원이 바로 이 레위기에 가난하고 헐벗는 사람들을 향해서 곡식을 다 거두지 말고 귀퉁이는 남겨두라는 것들, 이삭을 그냥 땅에 떨어진 거 다 줍지 말으란 것, 그리고 과일도 떨어진 거 그대로 두고 일부는 포도나무에 열린 포도도 다 따지 말고 남겨두라고 한 이유가 일종의 그 당시에 사회복지 제도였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도둑질하지 말고 속이지 말고 거짓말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거짓 맹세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요. 말미에 나는 여호와니라 그러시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욕보이는 것은 내게 다른 신을 두는 것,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것, 여호와 이름으로 망령된 일을 하는 거지만 또 한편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도둑질을 한다든지 속인다든지 거짓말을 한다든지 거짓 맹세하는 것, 특별히 공개적으로 거짓 맹세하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고 욕보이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결단코 이걸 하지 않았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의 훗날 죄악이 드러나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진다는 거죠. 그래 그런 짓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는 이웃을 억압하지 말고 착취하지 말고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이제 오늘날 말하면 그 최저임금제, 이제 이런 것들 또는 그 임금보상법 같은 이런 법들이 여기 레위기에서 말하는 품꾼들의 어떤 삯을 주지 않고 떼먹는 거라든지 또는 그것을 연기하는 것, 그걸 금한 것에 대한 오늘날의 그 사회적인 하나의 그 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금한 것이 귀먹은 자를 듣지 못한다고 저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맹인들이 걷는데 보이지 않는데 앞에 장애물을 두어서 넘어지게 하는 것, 그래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분명히 우리가 신앙을 회복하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거지만 삼위일체 하나님과 회복된 우리에게 필히 요구하는 것이 이웃사랑이에요. 서로 사랑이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말씀을 구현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한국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구원론이 뭐로 돼 있냐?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만 이제 분명하면 구원 문제가 다 끝난 것처럼, 그래서 이웃과의 벌어지는 수많은 윤리적인 문제, 도덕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어떤 경제적인 그런 문제에 있어서 온갖 죄와 실수와 악한 짓을 하는데 그것을 회개할 줄 모른다는 겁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6장 10절 11절에서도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을 때 그 상당수의 제목이 다 이웃과 관계 속에서 우리가 범한 죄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서 이웃들과 화평할 뿐만 아니라 이웃을 돕고 연약한 사람들을 보살펴주고 가난한 사람을 도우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주의 말씀에 순종해 실천하는 것, 이것이 참다운 크리스찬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0장 8절에서도 주님께서 어떻게 보면 두려워하는 사람이나 어떤 신앙이 없는 사람이나 우상을 같이 섬기는 가증한 것도 죄라 그러지만 도둑질이나 음행이나 그리고 술수를 부리는 거나 그리고 거짓말하는 모든 것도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심판의 항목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기가 죄인인 걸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함받고 성령이 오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그 1단계의 구원에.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의롭다 하시고 성령을 주시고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하시지만 주님이 그 다음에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이제 너희가 내 명령에 따라 이웃을 사랑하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이 말씀에 순종해서 사는 자가 마지막 이기는 자가 되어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어떨 거냐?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주의 긍휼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 그런 죄들을 짓는 데를 불구하고 천국 갈 거라는 자기 어떤 의식의 도착현상, 자기 생각에서 어떻게 보면 스스로 속는 것, 그게 오늘날 상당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내가 이웃들과의 관계에 짓는 죄를 져도 나의 구원 문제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질 않아요. 우리의 구원의 첫 단계는 예수의 피로 씻음받고 성령을 받고 하나님을 알아서 그분을 예배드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지만, 회복이지만 구원의 마무리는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는 겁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허물이 있을 때마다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예수의 피로 씻는, 그래서 결국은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웃을 섬기다가 우리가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재판할 때는 불의를 행해서는 안 되고, 여기 보면 또 하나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재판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의 편을 드는 계급주의 방식, 계급주의 인권이나 또는 힘 있는 사람 편에서는 오늘날 말한 부패한 자의 어떤 사고방식, 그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재판에 가난한 자나 부자나 공평하게 재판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야만 그 사회에 정의와 공의가 섬으로 그 사회가 제대로 움직이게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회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아라. 그리고 이웃의 피를 흘리는데 같이 이익을 도모해서는 안 된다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십계명에서 이야기를 해놓고 지금 정결 예식을 말하는 중에 다시금 세부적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미워하지 말되 죄는 책망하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레위기 19장 18절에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하시죠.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훗날 예수님이 율법과 이 선지자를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할 때 결국은 주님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때 그 이웃 사랑이 오늘 이 레위기 19장 18절에 나온 내용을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문구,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주님이 이 말씀을 인용을 해서 한마디로 율법과 선지자의 내용을 두 번째로 정리를 하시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정리를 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율법이나 이 선지자를 요약을 하는데 어떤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신 게 아니고 성경의 구약에 나온 내용 가운데 핵심적인 내용을 뽑아서 다시금 정리를 하신 거예요. 강조를 하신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주님이 특별히 새롭게 말씀하신 게 있다면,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믿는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런 말씀을 하셨죠. 아울러서 내가 가니까 너희가 꼭 성령을 받아서 그 성령을 받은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라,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시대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우리는 필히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웃과의 이해관계나 여러 가지로 충돌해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실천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율법을 지키지 못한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나는 죽고 주님이 사는 말씀이 우리 안에 체화되어서 주님이 우리 안에 사시게 될 때, 그리고 우리가 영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비로소 위로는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돈독히 할 뿐만 아니라 옆으로는 우리의 이웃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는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이기는 자가 되는 겁니다. 이기는 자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 끝나는 게 아니고 이웃과 일어나는 모든 문제에 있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정말 주님의 은혜로 그런 문제를 실천해 갈 때 이기는 자가 되는 거고, 그런 자만이 천국에 간다고 계시록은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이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바 됐으니 이제는 이웃들을 섬기고 이웃들을 구원하고 이웃들을 돌보는데 정말 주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고 영을 따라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